그죠?
네.
A가 얼마죠?
5,2요.
응? 5,2. A가 5,2고 B는 얼마죠?
3,4.
3,4예요. 그죠?
네.
에 대하여 점 P가, 그죠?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 얼마나 그랬어? 8을 만족할 때, 그지?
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알아야 돼. 이게 뭘까? 아, P를 몰라, 그지? 그래서 XY라고 할 거야. PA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지.
네.
길이는 루트를 씌워야 돼.
네.
근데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겠네, 그지? 이해가요?
네.
그러면 거리는 루트 x 빼기 5의 제곱, y 빼기 2의 제곱, 루트인데 제곱해서 루트 없어졌어.
네.
PB는 x 빼기 3의 제곱, y 빼기 4의 제곱이 8이다. 아, 이 식이 얘라는 얘기지.
어, 네.
됐어요? 그럼 이거 전개해 보면 x제곱 빼기 10x 더하기 25. 됐어요?
네.
Y제곱 빼기 4y 더하기 4. 그지?
네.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 y제곱 8y 더하기 16은 8. 그지?
네.
더하면 어떻게 돼? 2x제곱. 그지? 2x제곱.
아, 네.
더할 거잖아. 16x 더하기 34. 2y제곱 12y 더하기 20 빼기 8은 0. 오케이?
네.
응?
네.
응. 자, 이제, 야, 얘가 뭔지를 계속 알아보는 중이야. 알았어?
음,
응. 2로 나눌 거야. x제곱, 그지?
네.
더하기 y제곱, 그지?
아, 네.
빼기 8x 빼기 6y, 그지?
네.
12가 남지?
네. 6.
46 더하기 46. 아, 얘가 뭘 뜻하는 거야? 원을 뜻하는 거네, 그지?
근데요, 46도 2로 나눠야 되잖아요.
안 나눴니, 그거?
네.
안 나눴어?
네.
그리고 얼마 나눠?
23이요.
23이네. 안 나눴구나. 쏘리. 잘했어. 원이지, 그지?
네.
자, 이제 봐. 시킬 때 원점과 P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 얘가 원인데, 그지?
네.
얘가 원인데 중심이 얼마일까?
어, 4,3.
4일 때 3, 한 이 정도네, 그지?
네.
여기가 4,3. 반지름도 구해보고 싶다. 2분의 루트 64, 36, 100 빼기 4C 92, 8, 2 루트 2, 그지?
64, 100, 92. 네.
반지름이 루트 2네, 그지?
네.
아, 요렇게 생기네요. 여기가 반지름이 루트 2네, 그지?
네.
그럼 P라고 하는 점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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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야, 그지?
네.
어디 있는지 몰라.
네.
그런데 문제가 뭐죠? 원점과, 그지?
네.
원점과 여기. 이게 최소일까?
아니요.
이게 최소일까?
아니.
이게? 뭐 어딘지 잘 모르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
어,
오케이? 4,3하고 0,0 사이에 요 길이를 구해. 요 길이가 얼마가 될까? 얼마?
16.
얼마 안 해?
아, 네. 5요.
5잖아, 이 새끼야. 5, 그지?
네.
5야. 근데 반지름이 루트 2야, 그지?
네.
2로 나눠서. 아, 그럼 요 0부터 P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요 길이가 제일 작겠지, 그지?
네.
얼마야? 5 빼기 루트 2, 그지?
네. 네.
제일 긴 애는 어디 있겠어? 여기 있겠네, 그지?
아, 네.
얘가 여기 있어. 얼마야? 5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지. 5에서 루트 2만큼.
어, 네.
이해 갔니? 그럼 이 문제하고 12번 문제는 거의 비슷하네, 그지?
아, 네.
그지?
네.
더해
10.
10. 합을 구하였습니다. 10, 그지?
네.
됐어요?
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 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거 비슷한데, 알았지?
네.
한 점이 있고, 이제 직선이 있어. 근데 이렇게 해줬어, 알았지?
네.
여기 길이가 13이야, 알았지?
네.
근데 여기가 2야. 알았니?
네.
그럼 여기가 얼마일까요? 11이겠네요. 그죠?
네.
그럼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일까요? 이 전체는?
15요.
15죠, 그죠?
네.
15. 여기를 P라고, 뭐, 여기를 뭐, A라고 하고, 알았지?
네.
이 점이 P가 될 수도 있고, 이 점이 P가 될 수도 있잖아, 그지?
네.
AP라고 하는 것은 제일 짧을 때가 11이고, 그지?
네.
제일 길 때가 얼마야? 15야, 그지? 그러면, 요 AP라고 하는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해주는 P는 몇 개 있을까?
11은 하나 있고, 그지?
네.
이쪽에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 12가 되는 것도 있겠지, 그지?
아, 네.
그지?
네.
자연수가. 13이 되는 것도 있겠지?
네.
14가 되는 것도 있겠지, 그지?
네.
15가 되는 것도 있고, 그지?
네.
몇 개야? 5개? 아니지. 왜? 이쪽으로도 12가 되는 게 있다. P가, 그지?
네.
이쪽으로도 13이 되는 게 있고, 이쪽으로도 14가 되는 게 있겠지.
네.
11하고 15가 되는 건 하나밖에 없지만, 그지?
네.
이해가?
네.
이해가?
두 개 아니에요?
아니, 11이 되는 건 이거 하나잖아.
아, 네.
얘가 12가 되는 거는 이렇게 두 개야, 양쪽에.
네. 네.
13이 되는 것도 두 개고, 그지?
아,
14가 되는 것도 두 개고, 15가 되는 건 이거 하나고, 그지?
네.
그래서, 자연수가 되는 점이 몇 개냐 그러면 이게 11하고 15까지 해서 요거까지 이렇게 세야죠. 이건 두 개씩 세야 돼.
어,
최소하고 최대는 하나만 세고, 알았어?
네.
그런 것도 시험에 나옵니다.
네.